베이커리 카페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카페를 네이버에 집어넣어 봤더니 2019년 8월에 4,044만 4천 건이었는데 이게 모바일 검색량입니다. 2021년 10월 달에 무려 2배 이상 뜁니다. 92만 9천. 지금 뭐 그래서 카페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카페에 대한 검색량도 늘어나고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브런치 카페도 뭐 2020년 1월 달에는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우상향되고 있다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우상향되고 있다는 거 중요한 거고요. 커피 전문점, 또 카페 창업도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 이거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가 아까 키워드 여러분 사업자들 다 있으시니까 이거 절대 무시하지 말고 오늘 밤이라도 꼭, 그러니까 심심할 때 들어가서 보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예요. 커피 프랜차이즈 보시죠? 이 커피 프랜차이즈는 일반 소비자가 쳐보지 않습니다. 예비 창업자가 쳐봐요. 예비 창업자가 저렇게 많이 올라간다는 건 앞으로도 커피 프랜차이즈의 소비자, 그 창업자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카페 창업 프랜차이즈 만들려고 아주 그냥 혈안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아까 보셨잖아요. 700개 넘어가는 거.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 커피에 대한 이제 검색량이 지금 우상향되고 있잖아요. 되게 중요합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님들은 아직도 맥심, 맥슬 이런 거 드시고 계시지만 어느 시간이 흐르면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되잖아요. 우울하죠. 울지 마세요. 남편 잘 챙기시고. <laughs> 그래서 결국은 온 국민이 아메리카노를 마실 날이 온다. 그러니까 아직은, 그러니까 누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카페가 유망일까요? 유행일까요? 적어도 유행일 수는 없습니다. 유망인데 어떻게 차별을 할 것인가의 문제고 몇 위의 프랜차이저를 선택할 것이냐가 문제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 SNS에 이제 긍부정, 연관어 분석과 긍부정어라는 분석하는 게 있어요. 이게 빅데이터를 보면 가장 많은 게 제일 큰 글씨거든요. 뭐 가능하다, 뭐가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뭐 옆에 밑에 보면 성공하다, 꿈꾸다, 예, 뭔가 뭐 대박이 가능하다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뭐 투잡이 가능하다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능하다는 뜻은 긍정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어쨌든 모든 카페 관련된 분석은 굉장히 좋습니다. 샌드위치도 지금 키워드 검색량이 우상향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샌드위치가 지금 뭐 배달 때문에 더 막 늘어나고 했지만 앞으로 샌드위치에 대한 전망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일본을 쫓아가지만 언젠간 우리가 또 뭐 일본이 우리를 쫓아올 날이 있겠죠. 쫓아가는데 일본은 어디를 쫓아가느냐? 미국과 유럽을 쫓아갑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유럽입니다. 샌드위치는 미국, 유럽 거예요. 종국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간차가 우리가 어떻게 지금 해야 되느냐 나중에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전문가들하고 또 얘기해야 될 부분이지만 샌드위치는 유망합니다. 어쨌든 빵 쪽은 유망해요. 빵 쪽은 무조건 유명합니다. 토스트 마찬가지죠. 올라가죠. 네, 샐러드도 올라갑니다. 자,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디저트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고요. 이건 좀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좀 너무 없어가지고. 자, 여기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썸트렌드라는 그 분석을 보면 그 유튜브에 대한 분석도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유튜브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들이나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가 아니더라도 유튜브에서 디저트를 건드렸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나와요. 여기 분석에. 그래서 이거는 지금 추이거든요. 1년 동안에 그 예를 들면 디저트라고 저기 나오잖아요. 유튜브에서 언급했던 추이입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빈번해지고 있죠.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